저만의 전문성을 좀 더 키워나가고 싶다는 생각을 아직은 제가 과정 중에 있다고 느껴서 박사를 하려면 음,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오티 주간이라서 아직 개강 전에 음, 영상을 편집할 수 있는 시간이 조금 있을 것 같아서 이 시간을 이용해서 좀 이제 곧 있으면 또 미국 입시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어, 기간이 다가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미국 입시를 조금이라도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쯤 아마 토플 점수를 가지고 있으시거나 좀 열심히 그 미니멈 스코어를 맞추고 계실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뭔가 이 시기에 맞게 어, 미국의 어, 미국 석사나 박사 그리고 사회복지 분야에서 왜 와야 되는지 이유 세 가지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어, 이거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고 저의 저만의 경험이 담겨있는 그런 스토리이기 때문에 꼭 국내 박사보다 해외 박사가 더 좋다 이렇게는 말씀드릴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건 참고만 하시되 앞으로의 있으실 그 선택에 어, 본인에게 맞는 상황에 따라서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저의 첫 번째 이유는 어, 펀딩 때문이었어요. 어, 저는 한국에서 일을 계속 하고 있었어요. 어, 일을 하면서 저만의 전문성을 좀 더 키워나가고 싶다는 생각을 신입사원 때부터 했었고, 그거에 대한 결과로 석사를 했었고, 음, 근데 석사를 마치고 나서도 아직은 제가 과정 중에 있다고 느껴졌어요. 이게 꼭 박사를 한다고 해서 이게 그 과정이 끝났다고는 생각은 하진 않지만, 어쨌든 석사로 끝내기는 조금 이제야 맛봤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박사 공부를 선택을 했는데요. 어, 우선 국내에서 박사를 하려면 음, 국립대 말고 사립대 같은 경우에는 저 사회과학의 사회복지학과 기준으로 어, 많게는 한 칠백까지 생각을 하고요. 가장 저렴한 것도 한 삼백육십? 삼백만 원 정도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어, 그런 대부분의 그런 어, 석사나 박사 선생님들이 뭐 알에이라든지 아니면 티에이 이런 식으로 조금 연구 보조 아니면 강의 보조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생활비나 아니면 학- 학비 면제, 어, 아니면 학비 감면 정도 혜택을 받으면서 어, 학업을 하고 계신데, 저는 말씀드렸다시피 회사를 그만두면서까지 그렇게 어, 제 공부를 하고 싶은 마음은 안 들었어요. 근데 국내에서 어쨌든 박사를 하려면 그 정도 이제 백만 원 단위의 그런 학비를 내는 것은 저로서는 조금 부담이 되는 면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가장 큰 이유로는 사실 학비 때문에 미국을 선택한 것 같아요. 어, 이거는 제가 나중에 다시 한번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어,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어, 저는 풀 펀딩 조건으로 오게 됐고, 풀 펀딩의 조건이라 하면 <clears throat> 제가 졸업할 때까지, 어, 아, 이거 졸업할 때까지일지 아니면 이 년일지 아니면 어, 이 년 후에 재계약일지 이것도 과마다 다 다르고 사람마다 달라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졸업할 때까지 조건으로 계약을 하고 왔고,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우선 학비, 학비 면제되고, 어, 그 다음에 생활비가 나와요. stipend라고 하죠. 생활비가 주마다 측정되는, 어, 그래서 제가 여기서 충분히 생활할 만큼의 돈, 뭐 물론 사치까지는 못 부리지만 제가 먹고 뭐 저희 집을 구하고 이 정도의 충분한 금액은 나오는 편이고요. 그렇게, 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인쇄비, 뭐 책 구입비, 뭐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아, 그리고 세 번째로 가장 큰 미국에서 중요한 보험이 커버가 돼요. 이 보험이 하루, 뭐 한 달에 본인이 커버하려면 몇십만 원씩 나가잖아요. 근데 학교 보험이 되게 잘 돼 있어가지고, 근데 그 보험비도 학교에서 내줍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제가 국내가 아니라 해외 박사를 선택한 두 번째 이유는, 어, 아웃풋이었어요. 어, 물론, 어, 어느 대학교를 가고 아니면 어느 나라에 공부를 하러 가든 본인이 하기 나름인 거는 국룰이에요. 내가 뭐 유럽을 가든 아니면 미국을 가든 본인이 그 분야에서 얼마나 깊이 있는 연구를 하고, 음, 네. 본인이 뭐 어떤 네트워크를 하고 아니면 어떤 연구를 하고 이런 게 더 중요한 건 맞아요. 근데 제가 생각했던 거는, 어, 어쨌든 국내에서 박사를 했을 때에 제가 선택할 수 있는 커리어의 그, 어, 범위와 어, 제가 해외에서 박사를 졸업했을 때 제가 선택할 수 있는 범위가 좀 다르다는 걸 전 느꼈어요. 근데 이것에 대한 다름은 저는 사회복지 분야이기도 하고 제가 앞으로 어떻게 커리어를 쌓아가고 싶을지에 대한 거기 때문에 이거는 사람마다 조금 많이 다를 거라고 생각해서 조금은 조심스럽기는 해요. 어, <clears throat> 국내 박사라고 해서 그 범위가 더 좁은 것도 아니고 해외 박사라고 해서 뭔가 그게 또 잡 마켓이 해외에만 있는 것은 아니고 이게 어떻다고 말하기가 되게 조심스럽긴 한데, 어, 나중에 제가 조금 더, 어, 영상을 찍게 되면 말씀드리겠지만 제가 어떤 트랙으로 어떤 커리어를 현재로서는 꿈을 꾸고 있는지, 그리고 그 트랙에서 이 과정이 왜 필요한지가, 어, 저는 해외 박사로 조금 납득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제가 미국으로 박사 과정을 오게 된 이유입니다. 음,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유는요, 어, 환경이에요. 어, 개인적인 환경과 그리고 저를 둘러싼 주변 환경에 대해서 말할 수가 있는데, 우선 제 개인적인 환경으로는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 어, 저 같은 경우는 계속 일을 하면서 같이 공부를 했기 때문에 어, 회사 가서 공부 때문에 회사 일을 좀 소홀히 한다는 이야기 듣는 게 너무 무서웠어요. 그래서 아무리 밤을 새고 공부를 하다가 출근을 해도 정말 정신력으로 버텼어요. 제가 커피를 막 세 잔이 먹는 한이 있어도 그런 소리 듣는 게 너무 무서웠어요. 그래서 제가 회-, 한국에서 박사를 하게 되면 그런 상황이 계속 되풀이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제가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이 아무래도 좀 여기보다는 방해 요소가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 방해 요소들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뭐, 어, 저도 노는 거 너무 좋아하고 주말마다 맨날 맛집 찾으러 다녀야 되고 맛있는 빵 먹으러 다녀야 되고 친구들 놀러 다녀야 되고 뭐 친구들이나 가족들 경조사 다 챙겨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죠. 어, 그리고 뭐 글쎄요. 아무래도 주변 소음에 대해서 조금은 제가, 어, 블락할 수 있는, 어, 그런 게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사회적인 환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어, 이건 두 가지가 있는데, 한 가지는 한국에서의 많은 그 프레임에 갇히지 않아도 된다는 거. 어, 몇 살에 너는 뭘 해야 된다. 너는 지금 여기 있을 게 아니라 이걸 해야 된다. 이런 프레임에서 조금 더 자유로운 환경에서 제가 공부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로, 어, 한국에서는 제가 접할 수 없는 그런 환경들이 있잖아요. 뭐, 여-, 아무래도 이주민들로 이루어진 나라다 보니까 제가 그런 것에 대한 환경에 많이 노출될 수 있고, 어, 그리고 아무래도 저명한 학자들도 많이 있고 그런, 음, 심포지엄이나 아니면 세미나나 교육의 기회들이 많이 열려있는 환경이라는 거. 어, 그래서 환경이 제가, 어, 해외 박사로 선택을 하게 된 세 번째 이유입니다. 음, 오늘은 이렇게, 어, 미국에서의 박사를 선택하게 된 저의 생각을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선택에는 정답이 없다고 생각해요. 이 길을 가나 저 길을 가나 다, 어, 장단이 있고, 그리고 본인에게 맞는, 그냥 본인 상황에 맞는 길을 선택하시는 게, 어, 저는 그게 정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조금 본격적으로 미국 입시나 어, 그리고 사회복지학에 대한 이야기를 이 채널을 통해서 많이 들려드리고 싶어요. 어, 그게 사실 어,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생각했던 의도이기도 한데 그동안에 제가 너무 많이 놀아가지고 어, 노잼이지만 저만의 노는 일상들이 계속 올라갔는데 이제는 어, 제가 여기서 어떻게 생활을 하고 있고 음, 미국 박사생이 생각할 때 미국 입시의 장점? 아니면 뭐 애로사항? 아니면 어, 미국 입시를 준비하면 준비할 때 유의해야 할 점들? 그런 것들 제가 전 입시 기간이 길진 않아요. 그렇지만 이 입시에 대해서 누구보다 정말 많이 고민을 하고 여기 오기 한 한 달 전까지도 계속 고민을 했던 입장에서 어, 좀 같은 입장에서 고민을 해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올릴 영상들 많이 많이 어, 지켜봐 주시고 주변에도 많이 <laughs> 홍보해 주세요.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맞나? 김 묻었다.